여러분 평안하시지요? 참 좋은 아침입니다. 오늘도 인생의 한 번뿐인 오늘 하루를 주께서 값없이 은혜로 주셨습니다. 주님 주시는 능력으로 오늘도 주님의 뜻을 이루며 기도하며 기뻐하며 모든 일에 감사하며 사는 하루가 되시길 간절히 축원드립니다. 또한 이 결의가 정직하고 공의를 실천하고 이웃을 사랑하며 약하고 낮은 이들을 존귀히 여기는 거룩한 백성들이 되도록 인도하여 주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오늘은 시편 십구 편의 말씀에서 은혜를 받으며 묵상함으로 축원을 드리고자 합니다. 함께 묵상하시겠습니다. 여호와의 율법은 완전하여 영혼을 소성시키며 여호와의 증거는 확실하여 우둔한 자를 지혜롭게 하며 여호와의 교훈은 정직하여 마음을 기쁘게 하고 여호와의 계명은 순결하여 눈을 밝게 하시도다. 여호와를 경외하는 도는 정결하여 영원까지 이르고 여호와의 법도 진실하여 다 의로우니 금 곧 많은 순금보다 더 사모할 것이며 꿀과 송이꿀보다 더 달도다. 또 주의 종이 이것으로 경고를 받고 이것을 지킴으로 상이 크니이다. 자기 허물을 능히 깨달을 자 누구리요? 나를 숨은 허물에서 벗어나게 하소서. 또 주의 종에게 고의로 죄를 짓지 말게 하사 그 죄가 나를 주장하지 못하게 하소서. 그리하면 내가 정직하여 큰 죄과에서 벗어나겠나이다. 나의 반석이시요 나의 구속자이신 여호와여, 내 입의 말과 마음의 묵상이 주 앞에 열납되기를 원하나이다. 자비롭고 의로우신 하나님, 주의 율법은 완전하여 영혼을 소성시키며 그 능력의 증거는 확실하여 우둔한 자를 지혜롭게 하며 그 교훈은 정직하여 마음을 기쁘게 하고 주의 계명은 순결하여 눈을 밝게 하심을 오늘 우리도 체험케 하시옵소서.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주를 경외하는 도는 정결하여 영원까지 이르고 주의 법도 진실하여 다 의로우니 금 곧 많은 순금보다 더 사모할 것이며 꿀과 송이꿀보다 더 달고도 단 것임을 알게 하시옵소서. 또한 주의 종이 이것으로 경고를 받고 이것을 지킴으로 상이 큼을 경험하게 하시고 자기 허물을 능히 깨달을 자가 없사오니 오늘 저의 숨은 허물에서 벗어나게 하시옵소서. 엄위로우신 심판의 하나님, 주의 종에게 고의로 죄를 짓지 말게 하시고 그 죄가 저를 주장하지 못하게 하시어서 제가 정직한 자 되게 하시며 큰 죄가에서 벗어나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저의 반석이시요 저의 구속자이신 하나님, 제 입의 말과 마음의 묵상이 주님 앞에 열납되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이 모든 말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구하옵나이다. 아멘.
하나님의 말씀 사사기 사 장 사 절부터 구 절입니다. 그때에 랍비돗의 아내 여선지자 드보라가 이스라엘의 사사가 되었는데 그는 에브라임 산지 라마와 베델 사이 드보라의 종려나무 아래에 거주하였고 이스라엘 자손은 그에게 나아가 재판을 받더라. 드보라가 사람을 보내어 아비노암의 아들 바락을 납달리 게데스에서 불러다가 그에게 이르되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이같이 명령하지 아니하셨느냐? 너는 납달리 자손과 스불론 자손 만 명을 거느리고 다볼산으로 가라. 내가 야빈의 군대 장관 시스라와 그의 병거들과 그의 무리를 기손강으로 이끌어 네게 이르게 하고 그를 네 손에 넘겨주리라 하셨느니라. 바락이 그에게 이르되 만일 당신이 나와 함께 가면 내가 가려니와 만일 당신이 나와 함께 가지 아니하면 나도 가지 아니하겠노라 하니 이르되 내가 반드시 너와 함께 가리라. 그러나 네가 이번에 가는 길에서는 영광을 얻지 못하리니 이는 여호와께서 시스라를 여인의 손에 파실 것임이라 하고 드보라가 일어나 바락과 함께 게데스로 가니라. 이것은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산마루 묵상 이주연 목사입니다.
산마루 묵상 가족께서 편지를 보내오셨습니다. 광주 은성교회 집사님이신데 삼십 년 중고등학교 선생님을 하시다가 지난해 팔월 명퇴를 하신 윤호은 선생님이십니다. 폐암 사기 말이라는 판정을 받으셨기에 명퇴를 하셨다고 합니다. 지금은 항암 치료 중이신데 매일 새벽 산마루 묵상을 들으며 은혜 생활을 하고 힘을 얻으신다고 합니다. 이제는 하나님의 은혜로 많이 호전되어 정상 생활 중이라고 하십니다. 그리고 하나님을 믿는 믿음으로 내일을 의심치 아니하고 하루를 사신다고 합니다. 참 감격스러운 일입니다. 이러한 생활 중 하나님의 은혜를 깨닫게 하는 체험담도 적어 보내주셨습니다. 공중 목욕탕에 갔습니다. 네 살쯤 먹은 어린아이가 탕 안에서 울기 시작했습니다. 마침 아버지를 발견하자 그리로 달려갔습니다. 아버지는 뒤로 돌아 아이를 품에 안았습니다. 그러자 이내 아이는 울음을 뚝 그쳤습니다. 아이는 다시 물속에 들어가 헤엄치며 신나게 웃으며 놀았습니다. 이를 보는 순간 울며 회개하였을 때에 하나님 아버지께서 받아주시고 위로해 주시는 탕자의 비유의 말씀이 하나님의 은혜로 임하는 체험을 하시게 되었다고 합니다. 그리고 덧붙여서 사람들은 미운 일곱 살이 되고 사춘기가 되면 자기 주장 때문에 자기 결정이 옳다고 생각해서 부모님과 다투고 심지어 가출하는 문제 청소년이 되기도 하는데, 우리는 목욕탕의 어린아이처럼 모든 것을 버리고 아버지께 자신을 맡겨야 한다는 것을 깨달았다는 고백을 하셨습니다.
그리고 앞으로는 목욕탕의 어린아이처럼 아버지 팔에 의지하고 매달릴 때 참 평강의 은혜가 주어진다는 것을 생각하며 하나님께 모든 것을 맡기고 살도록 기도하겠다고 하십니다. 이는 우리 모두 인간이라면 누구나 하나님께 돌아와 그리하여야 할 영성의 길, 구원의 길이라 여깁니다. 윤호은 선생님께 하나님의 크신 은혜가 함께 하셔 참 믿음 안에서 더욱 강건하시길 빕니다. 산마루 묵상 모든 청취자들 분께서 오늘 새벽엔 윤 선생님을 위하여 전국에서 기도해 주시길 삼가 원합니다. 산마루교회 이주연 목사였습니다.
직업을 성직으로 여기십시오. 직업을 성직으로 여기고 기쁨으로 헌신하십시오. 주의 영광과 보람을 위하여 일하는 청지기적 삶을 사십시오. 주의 나라와 그의 뜻을 바라며 소명으로 여기는 순간 직업은 곧 성직이 됩니다. 나의 뜻과 목표가 아니라 주님을 향한 목표를 세우고 헌신하십시오.